누가 뭐래도 가성비 SUV 하면 바로 올란도 차량을 빼놓을 수 없겠죠.
프리미엄 차량에만 장착되어 있는 바로 전방감지 센서. 사이드 미러도 확실하게 LED로 반짝반짝함. 차선 바꿀 때도 편안하게 측면 센서까지. 후방 센서랑 후방 카메라는 기본이겠죠. 뒷좌석도 편안하게 스마트 버튼이. 열선 시트는 물론 전동 시트까지 호화스럽죠.
그러면 통풍 시트는요?
통풍 시트? 미안하다. 쉐보레에서 준비를 못했다. 하지만 일로 와봐. 여기 누워봐. 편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찬스카 이상민 팀장.
강부장입니다.
중고차는 역시
가성비 중고차 찬스카입니다.
그러죠.
네, 그래서 오늘도 일만한 가성비의 캠핑, 차박, 낚시에 최적화된 차량 없다. 바로 올란도, 올란테를 준비했습니다.
실제로 타보면 가성비가 뛰어남을 확 느낄 수 있는 바로 그런 차량입니다. 연비도 좋고요. 실내 공간도 넓고요. 거기에 쓰기 편한 내구성까지 갖추고 있는 팔방미인 같은 가성비 차량입니다.
네, fun driving까지 즐길 수 있는 연비까지 좋은 올란도 차량. 이 차량은 14만 킬로에 14년식에 거꾸로 됐나요?
네,
그리고 무사고 스펙을 지니고 있는 옵션까지, 측후방 센서까지 지니고 있는 차량입니다.
보러 가시죠.
가시죠.
단단한 올란도의 전면부 디자인을 보고 계십니다. 튼튼함이라면 정말 끝내주는 올란도 차량이기도 하고요. 딱 떨어지는 박스형 스타일을 가지고 있어서 운전하기도 그리고 주차하기도 상당히 편안합니다. 양쪽 라이트도 야간 주행이 편안하도록 아주 큼지막하게 구성이 되어 있기도 하고요. 전방 센서까지 있을 만큼 옵션까지 잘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정말 반짝반짝합니다. 광이 오늘 잘 나온 것 같아요.
그렇죠.
반짝반짝함 느껴볼 수 있고요. 일체감 높은 구성 확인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본넷도 말끔해요.
이렇게 측면에도 센서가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두껍게 쓰기 편하게 구성이 된 가니쉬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잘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휠도 레이저 커팅 휠로 아주 고급스럽게 꾸며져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타이어는 60% 이상 남아 있습니다. 자, 사이드 미러도 이렇게 LED로 엣지까지 잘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전체적인 컨디션 역시 상당히 좋습니다. 스마트키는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선루프보다 더욱더 좋은 이렇게 선 바이저까지 크랙 하나 없이 잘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뒤쪽에는 스마트키 라인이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이렇게 쉐보레 포인트까지 잘 사라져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체적인 컨디션까지 상당히 좋고요. 타이어 상당히 좋습니다. 80% 이상 남아 있습니다.
딱 떨어지는 라인을 가지고 있는 올란도 차량입니다. 그만큼 주차하기도 편안함을 확 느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라인까지 더했기 때문에 안 그래도 튼튼한데 디자인까지 더욱더 튼튼해 보이는 디자인을 적용해 주었고요. 양쪽 라인도 큼지막하게 멀리서도 잘 보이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네, 약간의 볼보의 디자인을 떼온 것 같은 디자인 볼 수가 있고요. 마크만 바꾸면 볼보스럽다 할 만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차주의 애정이 넘치게 또 이렇게 브레이크등까지 쉐보레 로고가 들어가 있고요. 도어에도 아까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쉐보레 로고가 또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반짝반짝함 또 느껴볼 수 있고요. 후진등도 후방 카메라를 어시스트 해주게끔 이렇게 중앙에 배치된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트렁크도 볼게요.
여기서도 또 애착이 느껴지네요.
그렇죠. 이렇게 깔끔하게 스크래치 방지를 위해서 이렇게 깔끔하게 세팅을 잘 해놓으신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널찍하게 쓰기 편한 뒷좌석 공간까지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이 차량은 총 7인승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앞쪽에는 수납장이, 뒤쪽에는 이렇게 시트가 히든 형식으로 폴딩이 되어 있습니다.
쉐보레 직원이었나봐요. 아주 쉐보레 로고가 곳곳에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겉에서 보는 것보다 더욱더 넓고 쓰기 편한 실내 공간을 가지고 있는 올란도 차량입니다. 실내 공간 보러 가실게요. 도어를 딱 열면요, 마감 처리가 상당히 잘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고급 수입차보다 더욱더 마감 처리까지 잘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전체 컨디션까지 상당히 좋습니다. 개방감 좋게 꾸며진 대시보드 라인을 보고 계십니다. 싹 떨어지는 라인까지 만나볼 수 있고요. 전체 컨디션도 역시 상당히 좋습니다. 중앙부에는 이렇게 버튼류까지 깔끔하게 까짐 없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한 번 더 고급스럽게 포인트까지 잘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재질까지 고급스럽게 아주 고급스럽게 잘 꾸며진 시트를 보고 계십니다. 스티치까지 잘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특히나 컨디션이 상당히 좋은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개방감 좋게 쓰기 편하게 구성이 된 뒷좌석 공간을 보고 계십니다. 딱 보기에도 엄청나게 깨끗함을 볼 수가 있는데요. 시트를 좀 가까이서 보여주시면요. 자, 시트 전체적으로 아주 깔끔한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재질마저도 아주 좋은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각도 조절은 물론 폴딩까지 가능한 시스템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2단 폴딩까지 가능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시트까지 아주 말끔한 상태 확인할 수 있고요. 당연히 ISOFIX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안전을 위한 헤드레스트는 분리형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탑승 한번 해볼까요? 자, 뒷좌석 공간에 탑승을 했습니다. 상당히 쾌적한 느낌 받아볼 수 있고요. 헤드라이너 공간도 아주 깔끔하게 잘 이루어져 있습니다. 시트 뒤쪽도 상당히 깔끔하고요. 주머니도 늘어짐이나 틀어짐 없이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차량은 이렇게 보호 커버까지 곳곳에 되어 있기 때문에 스크래치에 정말 신경을 많이 쓰신 것 같습니다. 에어컨 송풍구는 가운데 2개, 하단에 하나씩 총 4개로 이루어져 있고요. 그 하단에는 시가체 단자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역시 쿠션 감각도 좋고 컨디션 상당히 좋은 느낌 받아볼 수 있습니다. 자, 뒷좌석에도 열선 시트까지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앞좌석으로 또 이동해 볼게요.
자, 넓은 공간을 지니고 있는 가성비의 바로 올란도 차량의 앞좌석에 탑승했습니다. 이 차량은 후기형 모델인 만큼 디자인상 더욱더 완벽해졌고요. 이쪽은 또 실버톤으로 되어 있어서 좀 더 산뜻함을 느낄 수 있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ambient도 은은하니 아주 이쁘네요. 자, 상단에 하이패스 룸미러, 그리고 ECM 기능까지 탑재되어 있고요. 이렇게 커다랗게 AV 시스템 또한 볼 수 있는 차량입니다. 또 그리고 하단은 오디오 버튼을 직관적으로 누를 수 있게끔 구성되어 있는데요. 또 수납 공간, 비밀의 공간이 또 적용되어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스마트 키 버튼도 동글동글 귀엽게 생겼고요. 도어 락 버튼이 이쪽에 유러피안 스타일을 볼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비상등 스위치는 이쪽에 양쪽 다 열선 시트, 공조 시스템도 풀 오토 공조 시스템을 제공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전체적으로 깔끔하니 아주 좋네요. 하이 글로시로 반짝반짝합니다. 자, 시트 또한 전동 시트예요. 부드럽게 전동 시트 아주 좋고요. 그리고 핸들 또한 가죽 핸들로 짱짱함을 느껴볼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오른쪽엔 오디오 버튼, 왼쪽에는 크루즈 컨트롤 버튼이 적용되어 있고요. 와이퍼 모드는 또 이쪽에, 그리고 또 왼쪽에 트립 버튼, 왼쪽 하단에 오토 라이트 기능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이 차량 전방 센서까지 적용되어 있습니다. 전방은 물론, 후방은 물론, 그리고 후방 카메라까지 볼 수 있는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도 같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단에 14만 3,460km 주행거리를 지니고 있고요. 에메랄드 빛으로 시원함까지 느껴볼 수 있는 차량입니다. 오토 윈도우 시스템 물론 전동 접이식 사이드 미러 제공하고 있고요. 옵션이 풍부한 차량인 만큼 측후방 센서까지도 적용이 되어 있어서 차선 바꿀 때도 안전한 차량입니다. 또 추돌 시에 혹시나 모른 사고에도 안전하게 듀얼 에어백, 사이드 에어백, 커튼 에어백까지 모두 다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완벽하네요.
자, 엔진음도 볼까요?
가시죠. 자, 엔진룸 보고 계신데요. 소리 또한 일정하니 좋은 컨디션 볼 수 있습니다. 역시 뛰어난 관리 상태를 지니고 있는 올란도 차량입니다.
마음까지 든든한 튼튼한 SUV 올란도 차량입니다. 널찍한 실내 공간과 탁 트인 시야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패밀리카로 안성맞춤 차량이죠. 자, 시운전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정차 중에 출발을 해도 아주 힘있게 나아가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드라이빙하기도 만족도가 상당히 좋고요. 연비도 상당히 좋은 차량이기도 합니다. 자, 핸들링 한 손으로 하기에도 부드러운 걸 느껴볼 수 있고요. 핸들도 상당히 깔끔하게 잘 관리해 주셨네요.
자, 이렇게 엑슬링을 한 번씩 하면요, 시원시원하게 쭉쭉 잘 나가는 느낌 받아볼 수 있습니다. 이 차량은 후측방 센서까지 있기 때문에 더욱더 안정감까지 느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차선 변경할 때도 편해요. 자, 전방에 방지턱 두 개 넘어가 볼게요. 좋죠. 자, 한 번 더요. 아주 좋습니다. 자, 두 개의 방지턱 아주 부드럽게 넘어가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코너링 역시 좋습니다. 이렇게 달리고 있는 중간이나 상당히 정숙함도 느낄 수 있고요. 이렇게 옆에서 차가 지나가면 깜빡깜빡 사이드미러에 보이시죠? 후측방 센서가 작동하고 있습니다. 브레이크도 스무스하게 잘 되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이렇게 정차 중에는 핸들 떨림, 기어노브 흔들림 전혀 없습니다. RPM 게이지도 정확하게 고정되어 있고요. 에어컨도 빵빵하게 잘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올란도 차량에서 제일 좋은 점을 꼽자면 저는 사실 이 시야각인 것 같습니다. 시야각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운전할 때도 피로도도 확실히 덜하고요. 무엇보다 운전하기가 편합니다. 도로폭이 좁고 요철이 많은 구도로 구간이죠. 이렇게 요철 구간을 지나가도 안정감을 느껴볼 수 있고요. 좁은 골목 그리고 주차할 때도 편안한 게 이 차량은 시야각이 상당히 좋고 박스 형태로 딱 떨어져 있기 때문에 더욱더 운전하기 편한 것 같습니다. 자, 주변을 한번 살펴보고요. 한번 쭉쭉 밟아볼게요. 자, 갑니다. 쭉쭉 힘있게 잘 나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힘 좋죠? 좋습니다. 자, 급브레이크요. 자, 브레이크도 아주 상당히 잘 된다 생각되고요. 딱딱 꽂히는 느낌을 받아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운전해 보시면 더욱더 만족도가 좋아지실 것 같습니다. 그만큼 관리 상태가 아주 좋은 차량이에요. 기분 좋은 올란도 차량 시운전 해봤고요. 하체 상태도 직접 봐야겠죠. 자, 가실까요? 가족을 위해, 나를 위해 역시 올란도 차량입니다. 하체 상태 보러 가실게요. 자, 이쪽은 보조석 뒤쪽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한눈에 보기에도 상당히 단단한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스프링도 크랙 없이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lower arm도 좋습니다. 자, 이쪽은 보조석 뒤쪽이고요. 쇼바 상태 좋고요. 스프링 상태 좋습니다. 단단한 올란도의 바디를 보고 계십니다. 양쪽 끝에 보셔도 부식 하나, 녹 하나 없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언더 코팅까지 꼼꼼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방열 처리까지 잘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차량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은 뭐니 뭐니 해도 엔진이겠죠. 엔진 하부에 오일 팬을 보여드리고 있고요. 딱 보아도 좋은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운전석 앞쪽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조인트도 터짐 없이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타이어도 엔드 부싱까지 좋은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조석 앞쪽이고요. 링크도 말랑말랑 갈라짐 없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lower arm도 좋네요. 앞타이어입니다. 전체적인 컨디션 좋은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뒷타이어 역시 깔끔하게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자, 이번에 소개시켜드린 차량은 말 그대로 가성비에 편안한 바로 올란도 차량이었습니다.
직접 타보시면 마음에 쏙 드실 만한 차량, 바로 올란도 차량이었고요. 이 차량에 대한 문의사항은 저희 대표전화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되십니다.
이쪽으로 구독, 알람 설정까지.
좋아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항상 감사드립니다.